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디어 치앙마이로 떠나는 겨울 골프 은퇴 투어 십이 박 십사 일 프로그램을 가지고 왔습니다. 손꼽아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저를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에게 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십칠 년째 이곳 치앙마이에 정착하고 살고 있는데요. 미국 유학생활 중 태국인 남편을 만나서 이곳으로 시집오게 되었습니다. 어, 십육 년째 골프 전문 여행사인 중앙골프 여행사를 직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브이아이피 행사와 은퇴 이민 프로그램을 전담으로 하고 있는 안전한 업체임을 여러분들에게 우선 확인시켜 드립니다. 은퇴 후에 우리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면서 잘 지낼 수 있을까? 추운 겨울에 어떻게 잘 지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친구들은 하나 둘 골프를 치시는 분이 적어지고 나 또는 부부가 같이 쳐야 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외롭기도 하고 또 주위에서는 해외로 떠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면 저렇게 훌쩍 떠날 수 있을까? 용기도 나지 않은 지금 소소해와 함께 치앙마이로 십이 박 십사 일 프로그램을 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치앙마이는 치안도 좋고 날씨도 좋고 먹거리 좋고 교통도 좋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도시예요. 골프장도 열 개 이상이 넘으며 모두 다 시내랑 한 시간 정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편리함이 있습니다. 치앙마이에 여행하기 가장 좋은 계절은 십일월부터 이월 사이지만 일월과 이월은 많은 관광객들로 인해서 여행하기가 좀 힘드세요. 그래서 저희가 십일월과 십이월을 겨냥해 편안한 골프 여행이 되도록 프로그램을 짜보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 일 인 또는 이 인이 이 인을 만들어 총 여덟 명으로 한 그룹을 만들어 비용도 절약하고 그 다음에 친구도 만들어주고 은퇴 후에 치앙마이에서 지낼 때 골프장, 관광지, 주택단지 등을 경험하면서 내 노후를 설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치앙마이의 치앙라이에서 가장 좋은 골프장 총 일곱 군데를 선별해 명문 골프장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치앙마이와 치앙라이의 관광지, 태국, 라오스, 미얀마를 아우러지는 대삼각지대인 골든 트라이앵글까지 관광하는 찬스까지 시내 호텔과 강-, 주택단지를 모두 경험하는 태국 문화와 정서를 느끼실 수 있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소소해가 장담하건대 정말 후회하지 않는 여행, 즐거운 여행이 되도록 저희가 열심히 짜고 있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예약 따르르르릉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그럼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볼게요. 프로그램은 두 가지 유형으로 저희가 짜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올케어 프로그램이라고 명칭을 하고요. 하나는 하프 프리라고 한번 해볼게요. 하나는 모든 투어를 저희가 전담하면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호텔, 골프장, 차량, 먹거리, 마사지, 관광지 등등 모두 다 예약을 해드리는 시스템이고요. 또 하나는 가장 큰 골격인 골프장과 숙소, 차량 요거만 예약을 해드리고 나머지는 시간은 본인이나 나머지 일행들하고 상의해갖고 다니실 수 있는 자유투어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을 보면서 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우선 올케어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다 팔 인 이상으로만 운영을 할 예정이고 혹시나 미달 시, 어, 비용이 올라가거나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구독자님들 꼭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공권은 직접 해당 날짜에 직접 끊어갖고 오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끊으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일정표를 보고 간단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치앙마이로 운항하는 제주항공, 대한항공 등을 해당 날짜에 구매하세요. 어, 밤 비행기로 도착하므로 첫날 오전 시간은 휴식과 여행사 미팅, 자기소개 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시내랑 가까운 그린밸리 골프장에 십팔 홀 오후 라운딩을 하실 것이고요. 간단한 생필품과 과일 등을 사는 시간이 있으며 석식당, 멋있는 곳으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날은 과수원을 개조한 메조 골프장에 가서 십팔 홀 오전 라운딩 하시고 피로를 푸는 마사지, 정말 기다렸던 시간이겠죠? 준비되어 있습니다. 석식당 샤브샤브로 한국인 입맛에 맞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날은 주거단지 유형을 파악하는 날이에요. 앞으로 저희가 왔을 때 태국 주택은 어떻게 생겼는지, 콘도는 무엇인지, 아파트는 무엇인지, 우리나라랑 다른 점은 무엇인지 등등을 알아보는 시간이며 오후에는 도이수텝 사원을 관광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불교 나라에 왔으니 십이 박 십사 일 동안 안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소원을 빌어야겠죠. 다섯 번째 날은 명문 골프장 알파인 십팔 홀 운동 후 힐링 커피숍, 어, 치앙마이에는 좋은 커피숍이 많아요. 힐링되는 시간과 동굴 사원으로 유명한 왓 우몽 사원과 수공예 제품이 있는 방캉핫을 구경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날은 도이인타논 산을 갑니다. 태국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파고다, 폭포, 산 정상 등, 어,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치앙마이를 대표하는 관광지라서 정말 기억에 남으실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날은 아, 어, 전날 산행도 했으니 오전에는 좀 쉬셔야겠죠. 푹 쉬신 후, 어, 레거시 골프장 오후 라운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날은 석식은 자유식이에요. 그동안 삼식을 매일 챙겨 먹는 게 부담스러웠던 분들이나 난 태국에 가서 치앙마이 가서 이건 꼭 먹어봐야 돼 했던 리스트 있겠죠. 그거를 드실 수 있는 시간을 드려봅니다. 어, 여덟 번째 날은 체크아웃하고 치앙마이로, 치앙라이로 움직입니다. 치앙라이는 치앙마이에서 약 세 시간 더 북쪽으로 옮겨가면서 기온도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내려갑니다. 우리는 백색사원, 골든 트라이앵글, 블랙사원 등을 관광할 거예요. 그리고 치앙라이에서 일 박을 더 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 날은 세계 백 대 안에 드는 골프장, 치앙라이의 명문 골프장인 산티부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십팔 홀 돈 뒤 치앙마이로 다시 넘어와서 호텔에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열 번째 날은 너무 그동안 바쁘게 움직였어요. 너무 힘들었죠? 푹 쉬실 수 있는 하루, 온종일 자유시간을 드립니다.
자, 열한 번째 되는 날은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만나야겠죠. 명문 골프장 하이랜드를 라운딩 한 후 유황온천을 즐기실 수 있는 날입니다. 일 인 일 실로 되어 있는 정말로, 어, 한국에 가기 전에 나른나른 몸을 잘 풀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날 또한 명물 골프장 알파인 라운딩 한 후 마지막 마사지 두 시간을 보내신 후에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어, 나 더 너무 아쉬워서 못 가겠어 하시는 분들, 더 즐기고 싶자 하시는 분들은 십이 박 십사 일 프로그램은 연달아 두 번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관광 가시는 날은 자유 또는 골프장으로 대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번 겨울 치앙마이로 소소해가 운영하는 중앙골프 여행사랑 같이 십이 박 십사 일 떠나시는 거 오케이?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 꼭 연락 주시고 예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치앙마이에서 만나 뵐게요.